따라해봅니다. 전도의 전략.
전도의 전략.
예, 전략과 전술이란 말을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이게 이제 국제 정치 또 전쟁 뭐 이런 거를 할 때 우리가 전략을 어, 말하고 또 전술을 말하게 되는데요. 어, 전략은 어, 쉽게 얘기하면 전체적인 큰 어, 목표, 어, 표대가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어, 전쟁에 승리하는 것, 이것이 이제 예, 전략이 될 수가 있죠. 전술은 무엇이냐? 전술은 이 전략을 이루기 위한 하나의 지역적이고 부분적인 그 중간중간에 어떤 과제들이죠. 그래서 전쟁에 이기기 위해서는 뭐 한강 서울에서도 이겨야 되고, 뭐 북한 평양에서도 이기고, 우리가 해상에서는 어떻게 하고, 그래서 많은 전술을 통하여서 어, 전략을 이루는 것. 그래서 어, 이 세상에서도 이 전략이라는 거대한 어, 목표를 정해놓고 이것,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전술을 어, 이루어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전도를 할 때도요, 전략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전도의 전략.
전도의 전략.
그래서 여러분, 전도의 전략인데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는데요. 많은 종교가 있는데 어떤 종교가 가장 전도를 잘할 것 같아요? 즉 자기네들 교세나 또 자기네들 어떤 그 주장하는 바를 가장 잘 전하는 종교가 어떤 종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 지난 역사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갑작스럽게 증가한 종교가 뭐일 것 같아요? 우리 연천에도 왔죠? 코앞에. 이슬람이에요, 이슬람. 자, 그럼 이슬람은, 이슬람은 어떻게 그렇게 갑자기 그, 어, 자기네들 교세가 그렇게 확장되게 되었을까? 그 기세가 아마 전 세계 한 십삼억 이슬람 인구가요. 하여튼, 어, 굉장히 많은 인구인데, 뭐 중앙아시아, 또 뭐 아프리카, 또 어떤 여러 나라가 있죠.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또 스탄 들어간 말, 우즈베키스탄, 뭐 키르기스스탄, 뭐 무슨 스탄 들어간 나라들은 다 이슬람이고요. 그래서 그 이슬람의 중심 본고지는 사우디아라비아죠. 사우디아라비아. 그래서 그들이 성지라고 하는 메카, 또 메디나, 아, 그런 곳이 있는데요.
어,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이 돈, 물질로 좌우하는 데가 말레이시아. 그리고 어, 단일국으로서 제일 많은 이슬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인도네시아일 것 같은데요. 굉장히 이 이슬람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여러분, 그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들이 이제는 아시아를 넘어서 아프리카를 넘어서 유럽 대륙까지 다 장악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들은 자식을, 자녀를 많이 낳게 됩니다. 유럽이 이제는 어떻게 되었냐면 자녀를 안 낳아요. 자녀를 안 낳으니까 어떤 정책을 펼쳤냐면 이민 정책을 펼치게 됩니다. 이민 정책을 펼치게 되면서 많은 이제 과거에 이제 식민 지배하에 있었던 그러한 나라들 혹은 아프리카나 그런 나라들의 많은 사람들을 이민 정책에 의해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들이 삼디 업종, 뭐 위험하고 더럽고 어려운 그런 일들을 맡는 일들을 하기 위해서 옵니다. 자, 그런데 어떤 현상이 벌어지게 되었냐면요. 그들이 이제 그렇게 노동력을 메꾸기 위해서 왔지만 벌써 십 년, 이십 년, 한 세대, 두 세대 지나가면서 어떤 현상이 벌어졌냐면 그 지역이요, 이슬람화가, 이슬람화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 이슬람 사원을 만들게 됩니다. 이슬람 사원을 만들고 또 자기네들 이슬람 네, 학교도 만들고 그렇게 하면서 급속도로 확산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뒤집어서 자, 우리 기독교의 현실은 어떤가요? 자, 우리나라 인구가 몇 명이죠? 오천만 명. 자, 예전에 어, 저희 때는 기독교인이 몇 명이었냐? 뭐 정확한 수치는 좀 헛수도 있겠지만은 한때는 천이백만 명이라고 했습니다. 천이백만 명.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될까요? 그게 이제 조사에 따라 뭐 차이는 있겠지만 천만 명? 그래서 지금은 한 팔백만 명까지도 어, 보는 성향이 있습니다. 인구조사할 때 아마 종교조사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자, 그럼 여러분에게 물어볼게요. 그 안에 우리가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한 팔백만 명 있다라고 한다면 이단들은 얼마나 될까요? 신천지가 몇 명이죠? 신천지가요, 초, 초반에는 십오만 오천 명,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십오만 오천 명이 되면은 예수님 오신다 그러면서 자기들만 구원받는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시간이 지다 보니까 그 숫자가 넘었어요. 그러더니 이제는 십오만 오천 명이 그 모든 정교인이 아니라 뭐 또 몇몇의 사람들 자꾸 이런 식으로 변하게 되는데, 신천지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하게 많고요.
우리 주변에 이단들, 사이비들 많습니다. 그러면 과연 팔백만 명 중에서 이단들이 한 백만 명, 이백만 명 얼마가 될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상당한 숫자가 될 것입니다. 자, 그 안에서 참된 우리 그리스도인들, 정말 우리가 참 진리 안에 있는 우리 기독교인들은 얼마나 될까? 분명한 건 굉장히 많이 위축되어 있다는 거예요. 점점 상향이 아니라 하향 곡선을 이루면서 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봤을 때 우리나라가 뭐든지 하면은 뭐죠? 일 등이에요, 일 등. 우리나라는 정말 외국인들이 가장 와서 먼저 배우는 말이 빨리빨리라는 말처럼 뭐든지 빨리빨리 합니다. 뭐 일도 빨리빨리 하고 뭐 뭐든지 이 성장을 이루는 거 빨리빨리 하는데 나쁜 것도 빨리빨리 배워요. 나쁜 것도. 그래서 교통사고도 과거에 예, 빨리빨리 하다 보니까 사망률 최고 일 위였고 사고율도 많았고요. 또 이 자살률도요, 빨리빨리 하니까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일 위고요. 일 위인데 그 이 등하고 격차, 다른 격차가 두 배, 세 배 이상 됩니다. 그만큼 급속도로입니다. 자, 고령화율은 어떤가요? 이제는 고령화가 아니라 앞에 초자가 붙었어요. 초고령화. 그래서 이제는 급속도로 이제 인구 절벽 시대를 맞이하고요. 또 아이들이 없어지고 젊은 사람이 없어지고 노인만 많아지게 되는데 그 속도가 급속도로 이루어집니다. 서구 유럽에서는 뭐 백 년, 오십 년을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불과 한 이삼십 년 만에 막 급속도로 맞이하게 되고요. 아무 준비도 없게 되는데 교회에서도, 우리 기독교 내에서도 예외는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것을 봤을 때 여러분 위기를 가져야 됩니다. 위기를 가져야 돼요. 기독교의 인구는 줄어드는데 다른 종교, 특히 이슬람의 인구는 계속해서 확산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슬람에서는 어떤 전략을 가지고 있냐면 한국 사람들을 그들이 이슬람화시키자라는 목표를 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오게 됩니다. 초기에는 외국인 노동자로, 어, 그러한 신분으로 들어오게 되지만요. 이제는 막 과학자들, 지성인들, 우리나라에서 석박사하면서 연구하는 연구진들, 그런 사람들이 부지기수로 오게 됩니다. 우리 연천은 어떤가요? 이슬람교에서 어떤 목표를 세웠냐면 연천 땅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이슬람 학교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이제 기독교 연합회 연천에 있는 백여 개 교회가 막 서명운동하고 반대운동하고, 그래서 이슬람 학교를 이 연천 지역에 짓는 것을 방해하고 이제 금지하고 그렇게 하는데요. 그게 언제까지 갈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슬람화 다른 종교가 정말 우리 주변에 들어오고요. 이제는 기독교를 박해하는 그러한 시대가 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슬람은요, 초창기 자기네 숫자가 적을 때는요, 가만히 조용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사회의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다수가 되면은요, 그때서부터 박해를 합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기독교를 타겟으로 하고 박해를 합니다. 이슬람교 사람들의 목표가 뭐냐면 한국인 여자와 결혼하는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결혼하느냐? 한국 교회 다니는 여자들이 아, 자기가 이슬람 사람들하고는 안 만나겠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전도를 당하는 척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믿겠다고 해요. 그리고 교회도 와요. 자, 그렇게 하는데 결혼을 딱 하고 자녀를 딱 낳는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교회를 안 다닙니다. 그리고 다시 이슬람으로 돌아갑니다. 그것이 그들의 전략이에요. 무슨 뜻이냐면 그들은 어떠한 속임수와 거짓과 미혹을 하더라도 그 목표를 이슬람화를 이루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인, 여자, 자기 아내 될 사람한테도 내가 예수님 믿겠다라고 거짓으로 이야기하고 나중에 결혼하고 아기 난 이후로는 이슬람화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그 다음에 이슬람교에서는, 이슬람교에서는 원칙이 뭐냐면은 원칙이 무조건 자녀를 낳으면은요, 아빠의, 아버지의 종교를 따르게 됩니다. 그러면 자녀를 낳으면 어떻게 되죠? 다 이슬람교가 되는 거예요. 자녀를 많이 낳으면 날수록 이슬람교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슬람교에서는 안, 그러니까 안 믿는, 그러니까 이슬람교가 아닌 여인과 결혼하라. 특히 기독교인 여인과 결혼하라. 왜냐? 기독교인을 이슬람화시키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티비나 이런 데 보면은요, 그 이슬람교인 사람들, 뭐 동남아나 중앙아시아나 뭐 여러 나라 포함되겠죠? 오면은요, 자녀들 아예 어릴 때서부터 자기 본국, 뭐 아프가니스탄이나 파키스탄이나 막 이런 나라 보내서 이슬람 교육을 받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슬람화 완전히 무장을 한 상태에서 다시 와서 또 이슬람화 확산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이것이 여러분 우리가 현재 놓인 기독교의 그런 어, 현실입니다. 자, 그렇게 보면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말 우리 교회 또 우리 주변만 보더라도요, 자꾸 기독교인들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었던 정말 우리 믿음의 선진들의 세대들은 다 이제 노인이 되어서 이제 돌아가신 분도 있고 점점 숫자는, 기독교인의 숫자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세대, 또 젊은 세대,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여기에 따른 분명한 전략이 없으면은 정말 우리는 이제 기독교인이 소수에 불과하고 이슬람교나 다른 종교의 핍박을 받으며 정말 살아가는 그러한 신세가 머지않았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믿는 상태에서 공산화가 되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저 북한처럼 됩니다. 북한처럼. 그래서 여러분, 북한은 한때 어느 정도 기독교가 융성했냐면 평양을요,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할 정도로 기독교가 왕성했고요. 주일날이 되면 평양 시내가 조용하고 평양에 있는 장대현 교회나 많은 교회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술집이 문을 닫고 모든 것들이 문을 닫고 하나님 예배하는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기독교를 박해하는 나라가 북한이 되었고요. 평양 장대현 교회, 천구백오 년 평양 대부흥 운동을 일으켰던 평양 장대현 교회가 있었던 자리는요, 다 무너지고 그 위에 김일성, 김정일 동상, 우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기독교가 융성한 것 같고 교회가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한순간 우리가 한 세대를 놓치면은 이 땅에 있는 교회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도를 할 때요, 우리는 두 가지 면을 생각해야 됩니다. 한번 따라해 봅니다. 수직적 전도,
수직적 전도, 수평적 전도.
수평적 전도. 여러분, 우리는 수직적 전도, 즉 부모님, 또 자녀 세대, 또 밑에 손자 세대, 이렇게 수직 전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한번 물어볼게요. 남자와 여자 둘이 만났어요. 그러면 몇 명을 낳아야지 이 인구가 늘어날 수가 있죠? 자, 남자 여자 둘이 만나서 한 명을 낳으면 인구는 어떻게 될까요? 줄어들죠. 둘을 만나면 예, 그냥 기본 유지가 되겠죠. 또 세 명을 낳으면 그나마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몇 명을 낳아야지 우리가 성경 말씀대로 생육하고 충만한 그러한 모습이 될 수 있을까요? 세 명 이상 낳아야지 되는 거예요. 이슬람교에서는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그들은 합법적으로 세 명의 부인을 둘 수가 있어요. 아브라함이 여러분 몇 명의 부인을 뒀죠? 아브라함이 몇 명의 부인을 뒀어요?
한번 여러분 성경 찾아보세요. 아브라함이 몇 명의 부인을 뒀어요? 아브라함 부인이 누구예요? 사라. 또 여종 하갈. 나중에 하, 사라가 죽은 이후에 몸종이었던 사람을 둬서 그두라. 그래서요, 이슬람교도 아브라함을 자기네 조상이라고 인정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지만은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하갈을 통해서 자녀를 낳죠. 그래서 이슬람교에서는 아브라함을 자기네 조상으로 여기고 있고요. 아브라함이 세 명의 부인을 뒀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 합법적으로 세 명의 부인을 두고 있어요. 그러면 한 명의 여자가 여러분 출산할 수 있는 숫자가 몇 명일 것 같아요? 참고로 여러분의 할머니나 윗 조상들은 몇 명 낳은지 아세요?
일곱 여덟.
한 타스를 낳았어요. 한 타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피임이라는 것이 없기 때문에요. 계속 자녀를 낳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 이슬람교에서는 몇 명을 낳겠습니까? 한 세대가 막 어떤 데는 이삼십 명에서 오십 명까지 되는 그러한 자녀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독교는 자녀를 한 명, 두 명도 낳지 않고 어떤 사람은 아예 자녀도 안 낳고 어떤 사람은 아예 그냥 결혼도 안 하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결국 수직적 전도는 이루어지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고 했어요. 이것을 우리가 알파 사명이라고 한다면, 즉 우리가 가정을 이루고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많이 낳는 것, 이것이 바로 수직적 전도고요. 이것이 정말 얼마 아닌 것 같지만요, 한 세대, 즉 이십 년만 지나면은요, 완전히 상황이 역전이 되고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 정말 이 수직적 전도에 여러분 사명을 가지시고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스라엘 여자들은요, 가장 큰 그들의 성스러운 목표가 뭐냐면 아내로서 또 어머니로서 자녀를 낳는 것을 가장 성스럽고 귀한 것으로 여깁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젊은 사람들이 뭐라고 여깁니까? 아기 낳는 것을 귀찮아하고요. 아기 낳는 거 자기 몸매 망가지죠. 자녀 하나 낳을 때마다 이억 든다, 뭐 몇억 든다 하면서 돈으로 계산하죠. 이것은 정말 성경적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수직적 전도에 대한 전략을 가지시고요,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참고로, 참고로 결혼을 하려면은요, 여러분 몇 점 이상 맞으면 결혼해야 돼요? 참고적으로 백 점 있으면 몇 점짜리 배우자를 만나면 결혼하면 될까요? 그리고 대학에서 자, A 학점은 몇 점이죠? 구십 점. B 학점은 팔십 점. C 학점은 칠십 점. D 학점은 육십 점. 여러분 뭐 자격시험이나 이런 데 보면은 몇 점 이상 받아야 돼요? 평균 육십 이상. 그런데 많은 젊은이들이요, 배우자를 몇 점 이상 찾냐면 구십 점, 뭐 구십구 점까지 올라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세상의 그런 잣대와 같이 모든 것을 이렇게 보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기도를 하시면서 어느 순간 마음의 확신이 있고요, 또 마음의 평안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사람을 놓고 여러분 결혼해야 되는 것이지, 세상과 같이 뭐 집이 있어야 되고 차가 있어야 되고 뭐 시부모는 뭐 멀리 해야 되고 뭐 어떻고 이런 식으로 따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수직적 전도에 대한 그런 비전을 가지시고 기도하시고 여러분 결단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녀를 돈으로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요 또 상급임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수평적 전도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정말 수평적 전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도하십니까? 우리는 전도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자, 우리 근처에는 전도를 한다고 뭐 핍박을 가하거나 뭐 감옥에 가거나 경찰서에 가는 일은 없습니다. 왜냐? 우리는 종교의 자유가 있고 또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어, 그 자유가 있습니다. 반면에 자, 북한에 가서 전도할 수 있습니까? 또 중국에서 저는 전도 마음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까? 중국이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커다란 기중기, 크레인을 가지고요, 이 쇠뭉치를 가지고 이 교회 탑을 무너뜨리고요, 완전히 교회를 핍박하는 그러한 시대로 점점 돌아서게 되었습니다. 많은 이슬람 나라에서 어떤가요? 이슬람 나라에서 전도하는 것은 둘째치고요, 외국인이라 할지라도 이 히잡, 이렇게 보자기처럼 뒤집어 쓰고 다니는 거 있죠, 보자기? 이 히잡을 쓰지 않고 가는 여인에 대해서는요, 정말 돌로 치고 정말 생명까지도 잃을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런 곳에 여러분 마음껏 전도할 수 있어요? 없습니다. 자, 그러한 곳에 우리는 어떠한 전략을 가지고 우리가 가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전 세계에서 가장 살기 힘든 나라가 어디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 한국에서 가장 더울 때가 몇 도죠? 한국에 요즘 보니까 사십 도까지도 되더라고요. 저기 뭐 대구라든지 이런. 자, 추울 때는 몇 도일까요? 저도 여기 와서 겪은 건데 연천에서 제일 추울 때가 실제 온도가 영하 이십오 도였었어요. 그래서 숨을 한번 들이마시면은 이렇게 코 안이 이렇게 살짝 얼 정도로 그렇게 춥던데, 전 세계에서 이제 복음을 들어가는 데는요, 생명을 걸고 들어가는 곳 밖에 남지 않았어요. 이슬람권, 공산주의, 또 극단적 어떤 세력들, 그런 나라, 그런 족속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요. 하나님은 누굴 보내실까요? 하나님 누굴 보내실까요? 바로 우리나라, 이 나라 민족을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 세계에서 남한은요, 미국 다음으로 무엇을 잘해요? 선교사를 제일 많이 파송했어요. 과거엔 영국이었는데 그 자리를 미, 미국 다음으로 한국이 이제 선교사를 많이 파송하는 나라가 되었어요. 즉, 남한의 영성은 선교하는 영성. 또 북한은 어떤가요? 북한에서 예수님을 믿으면 무엇을 걸고 믿어야 돼요? 죽음을 각오하고 믿어야 돼요. 그래서 북한에 있는 지하교회 성도들은 순교의 영성이 있어요. 순교의 영성. 또 우리 전 세계 수백의 나라에 흩어져 있는 한인들은요, 그들은 모이면 뭘 세우는지 아세요? 교회를 세워요. 그래서 그들은 디아스포라 교회, 교회 개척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 민족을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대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바로 뭐 저도 포함이 되겠지만, 자고 일어났는데 무엇이 없어져요? 휴전선이 없어지고요. 북한의, 북한의 김정은이 어떻게 됐다라고 얘기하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역사의 주관자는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표대로 모든 것을 이끄시고요. 이제 전 세계에 복음이 들어가지 못한 곳은 생명을 걸고 들어가야 되는 곳인데, 바로 그곳에 바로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민족 오천 년 동안 천분의 침략을 받았고 한과 서름으로 움켜있던 이 민족을 다시 한번 복음으로 새롭게 하고 세계 선교를 위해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전도할 때 전도의 전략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먼저 수직적 전도로서 여러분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이 알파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 바랍니다. 또 수평적 선교로서 전도로서 우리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그 하나님의 사명, 오메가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이러한 증인의 삶, 전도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